안녕하세요. 제 사연을 보내게 되었는데 먼저 저희 부부는 결혼을 준비할 때부터 아이 계획도 함께 세웠을 정도로 아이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워낙 저와 남편 둘 다 아이를 좋아하기도 했었고 저희 어릴 적 꿈이 아이 세 명 낳기, 따뜻한 엄마가 되는 것이었거든요. 저희 어릴 적 꿈이 왜 그랬던 것인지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부모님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은 저와 남동생에게 넘치는 사랑을 주셨고 그래서인지 저희 남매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티가 난다는 말을 항상 들어왔었어요. 많은 사랑을 주시면서도 사람은 됨됨이가 중요하다는 말을 하면서 가정교육과 인성교육에 대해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그렇다 보니 학창시절에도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항상 사람들 중심에 서 있었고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자라오다 보니 저희 남편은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될 것 같은 남자를 만나서 빨리 결혼하여 아이를 낳는 거였죠. 그렇게 결혼한 뒤 오 개월 정도가 지나고 부부에게는 그토록 기다리던 선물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첫 아이를 임신했던 사실에 너무나 기뻐서 저희는 산부인과에 가서 임신하는 것을 확실하게 듣고 난 뒤 바로 친가와 시댁에 알렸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모든 가족들은 저희에게 찾아온 기적을 축복해 주셨고 이 행복이 계속 쭉 이어질 거라고 생각했었죠. 태몽에 대해 얘기도 하고 누굴 더 닮았을지 상상하기도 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중 슬프게도 임신 칠 주차, 즉 이 개월 때 아이가 유산되었어요. 평소와 똑같이 생활하던 도중 갑자기 복통이 너무 심하게 오는 것과 동시에 하혈을 하길래 놀라서 산부인과 가니 이미 아이의 심장이 멈춰있는 상태였어요. 그렇게 가슴 아픈 첫 이별을 겪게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많이 힘들긴 했지만 남편과 저는 서로를 의지하며 아픔을 딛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 정도가 지나고 두 번째 아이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절대 잃지 않으리라 다짐했습니다. 첫 이별 이후 저희 부부뿐만 아니라 양가 부모님께서도 지켜보시면서 많이 힘들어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임신 소식을 조심스럽게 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양가 부모님 모두 너무나도 기뻐하시면서 정말 수고했다고 이제 마음의 짐을 좀 덜 수 있겠다며 말해주셨죠. 시어머님은 자신의 꿈에 호랑이가 나왔다고 하면서 태어나면 집안을 크게 일으킬 아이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두 번째 아이의 태명은 희랑이로 희망과 사랑이라는 뜻이 담겨있기도 하고 태몽에 나온 호랑이와 발음이 비슷해서 그렇게 불렀습니다. 저희가 얼마나 노력하고 사랑해주는 것을 알아주는지 정말 쑥쑥 무럭무럭 정말 잘 자라주더군요. 십이 주차 정도에는 의사 선생님이 넌지시 방은 파란색으로 꾸미셔야겠어요 해주시길래 남자아이인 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산 날짜가 다가오진 않았지만 예쁜 아이 옷이나 물건이 보이면 한두 개 샀던 기억이 나요. 그러다가 임신 육 개월 차에 검진날이 되어 남편과 함께 검진을 받으러 산부인과에 가게 되었습니다. 또 얼마나 컸을지 기대하면서 제 차례가 오길 기다렸죠. 그런데 검진을 하던 도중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굳어지게 되었고 당장 수술하러 들어가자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희랑이의 심장소리가 들리지 않았던 것을 선생님이 알아채고는 곧바로 조치를 취하게 된 것이었죠. 전과 달리 복통과 출혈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유산일 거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뱃속에서 이미 아이가 많이 커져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이를 낳는 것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술 후 회복을 위해 많이 노력했고 제 주변 사람들도 많이 걱정해주면서 저를 많이 배려해주더군요. 그런데 유산 후 첫 생리를 하는데 생리통이 너무 심하기도 하고 생리량이 예전보다 많아졌길래 당황했지만 다음 생리 때는 괜찮아지더군요. 그리고 산부인과에서도 수술을 깔끔하게 잘 되었다고 하기도 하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수술 후 이런 경우가 간혹 있다고 하길래 크게 걱정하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두 번째 유산을 겪게 된 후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지쳐있던 상태였고 우울감이 심해지다 보니 이런 증상에 대해 신경 쓸 겨를도 없었죠. 그러다 이러면 제가 정말 죽을 것 같아서 정신을 차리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다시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의 제가 노력을 하니까 서서히 괜찮아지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남편과 여행도 많이 다녔어요. 유산을 겪은 후 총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뒤 저희는 다시 아이 계획을 세워보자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 김에 임신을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 산부인과에 가서 자궁 건강을 체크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자궁 위쪽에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혹이 있었고 자궁 선근증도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은 적출 수술을 권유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많이 고민했습니다. 선생님은 요즘에는 수술 말고도 다른 방법이 많다고 하면서 선택지가 수술밖에 없는 것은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처음에는 시술로 치료를 해보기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반년쯤 지나고 보니 갑자기 혹이 더 커지게 되었고 결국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었어요. 저희는 아이를 그토록 바래왔기 때문에 더 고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저만 있어도 된다고 아이는 필요 없다고 하며 저를 다독여줬습니다. 그런데 그런 남편이 수술 후 이 년 정도 지나고 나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항상 저만 있어도 된다고 하면서 회사 끝나면 친구들도 만나지 않고 저와 함께 있던 남편은 점점 외출을 하는 일이 늘어났어요. 솔직히 결혼하고 시간이 많이 지내왔던 시기이기 때문에 권태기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때를 조금만 참으면 남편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모든 부부가 신혼 때처럼 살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참다 참다 보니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주말에 남편이 친구를 만나고 오겠다고 하길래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보았습니다. 남편, 오늘 나가지 말고 같이 있는 거 어때? 라고 했더니 갑자기 짜증을 확 내는 겁니다. 아 진짜 넌 맨날 나랑 붙어 있잖아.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아니 우리 같이 있는 거 부족한 것 같아서 짜증나게 말 더하게 만들지 마. 이런 식으로 계속 말하는 남편에게 저도 조금씩 열받기 시작했고 결국 저희는 말싸움으로 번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저에게 말실수를 했다는 거죠. 내가 친구 좀 만나고 오겠다는데 왜 이렇게 난리를 치고 그래? 애도 못 낳는 게 말이야 왜 이렇게 훈계질이야? 뭐 애를 못 낳는 게? 이 한마디가 저에게 비수가 되어서 꽂히더군요. 남편도 말해놓고 아차했는지 아 그러니까 왜 건들고 그래 하, 라고 하면서 그날은 나가지 않았고 며칠간 저희 사이는 냉랭했습니다. 그때부터 이 남자는 권태기가 아니라 저에게 마음이 떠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고 도대체 뭐 때문인지 남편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간 남편을 조심스럽게 지켜보다가 남편과 시어머니의 문자 내용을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그걸 보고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을 하지 못하는 사실을 알게 된 후 남편과 저를 이혼을 시키겠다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일 년 전부터 이혼 얘기를 꺼냈었고 남편은 절대 그러지 않겠다고 그런 얘기 다시 꺼내지 말라고 그랬더군요. 아무리 설득해도 남편이 고집을 부리니까 시어머니가 그럼 이 여자 한번 만나보고 오라며 그 뒤로는 절대 얘기 꺼내지 않겠다고 해서 남편이 저 몰래 소개 자리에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첫 만남부터 강렬했는지 둘은 결국 사랑에 빠지게 된 것이었고 계산해보니 남편이 변하기 시작한 시기와 딱 떨어지더라고요.
더 파고 보니까 이 여자가 시부모님과 남편 이렇게 네 명이서 여행도 가고 식사 자리도 가지면서 저보다 더 시댁에 왔다 갔다 한 것 같았습니다. 그 사실을 알자마자 저는 시댁에 달려갔습니다. 시댁에 가니 시어머니가 당황한 표정을 지으면서 문을 여시더라고요. 들어오라고는 하지 않으시고 여긴 갑자기 왜 왔니? 라고 하길래 갑자기 촉이 와서 시어머니 밀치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와, 그런데 그 안에는 남편의 내연녀가 앉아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내연녀 둘이서 식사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 여자는 제가 누구인지 이미 알고 있는 듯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른 척하고 물었어요. 어머니, 이 여자 누구예요? 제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는지 앞동 아가씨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식탁 앞으로 걸어가서 식탁 위에 있던 그릇들을 전부 바닥으로 쓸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랑 그 여자 놀라서 저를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다시 말해보세요. 앞동 아가씨라고요? 아가 왜 그래? 앞동 아가씨라니까? 계속 거짓말하는 시어머니에게 너무 화가 나서 거실로 걸어가 티비를 잡고 바닥으로 던지고 손에 잡히는 걸 모두 던져버렸습니다. 그 여자는 제가 난리를 치는 와중에 남편에게 전화를 걸고 시어머니는 제가 난리를 더 이상 못 피도록 붙잡고 있었지만 화가 난 제 힘을 이기지 못하고 뿌리치자 바닥에 낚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통화하는 그 여자 폰을 뺏어서 바닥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저보고 미쳤냐고 하면서 달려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넌 닥치라고 소리 지르곤 어머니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정말 장난하세요? 다시 물어볼게요. 이 여자 누구예요? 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시어머니 슬슬 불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서 이 미친년이 쭈그리고 있어도 가만히 안 둘 판인데 이것이 제 화를 더 돋게 만들더군요. 뭔데 여기 와서 행패야? 꺼져. 애도 못 낳는다며 고장난 몸 어디다 쓰려고 하니? 그래서 이년 입 한 대 갈구고 머리채 잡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으로 내동댕이 친 뒤 그년한테 침 한번 태 하고 뱉어줬어요. 그래 내년은 자궁 건강해서 참 좋겠다. 건강한 몸뚱아리 그동안 내 남편이랑 굴렸냐? 더러워서 진짜. 태. 저는 그 여자 꿇어 앉혀놓고 머리 뒤통수를 여러 번 손바닥으로 후려쳤어요. 그런 다음 그년한테 넌 이제부터 상간녀 딱지 달고 평생 살게 될 거야 말했더니 그때야 사태 파악이 됐는지 갑자기 돌변해서 비는 겁니다. 그 여자는 제가 순순히 이혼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모양이었어요.
어림도 없는 소리죠. 제가 절대로 이혼 안 하고 상간녀 딱지까지 붙여준다고 하니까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무리 울고 매달려 사과해도 제가 받아주지 않자 저한테는 안 되겠는지 포기하고 분했는지 시어머니한테 매달리면서 쌍욕을 날렸어요. 그러자 시어머니 당황해서 저에게 자기가 잘못했다고 무릎까지 꿇고 빌더군요. 내가 손주 욕심에 귀한 내 며느리 쫓아서 이혼시키고 못된 거 며느리 삼을 뻔했네. 미안하다. 이 시애미 용서해라 그러더군요. 이 둘이 번갈아가면서 저에게 매달렸지만 둘 다 뿌리치고 나와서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아서 무작정 그냥 친정집에 갔습니다. 그렇게 친정집으로 차를 몰고 갔는데 산책을 가려고 밖으로 나오는 엄마를 보자마자 갑자기 긴장이 확 풀렸습니다. 저는 순간 현관문 앞에서 주저앉게 되었고 엄마는 왜 그런 거냐며 서둘러 저를 집으로 들어가자고 했어요. 없어 몰랐는데 식탁 위에 있던 그릇들이 떨어지면서 깨진 조각들이 제 발에 박혀 피는 철철 나고 있었고 제 힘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써서 그런지 온몸이 멍이더군요. 놀라시는 어머니에게 저는 좀 전에 있던 상황을 모두 설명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스스로 남편과 사이가 좋을 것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계신 상태여서 그런지 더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부모님은 바로 남동생에게 전화해서 집으로 호출을 했어요. 부모님께 너무 죄송했지만 그때 당시 저는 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은 상태라 그 이후 사건은 부모님과 남동생에게 의지하게 되었어요. 부모님도 동생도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다 해결해 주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날 저녁 남편은 저희 친정에 부모님과 저만 있는 줄 알고 깽판을 부리려고 찾아왔더라고요. 문을 열어주자 신발을 신은 채 거실로 들어와 제 이름을 크게 불렀고 저를 보고 제 멱살을 잡으려고 할 때 남편놈 뒤에서 남동생이 도마로 남편놈 등짝을 거세게 내리쳤어요. 남편놈 두 번 갈긴 도마 스킬로 바로 저절로 무릎을 꿇게 되었어요. 남동생은 남편놈 머리를 잡아들고 말했습니다. 너 한 번만 더 내 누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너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야. 명심해. 이혼 과정에서 수를 쓴다거나 누나를 불리한 쪽으로 몰아가면 넌 그날 저승 가는 줄 알아 하고 협박하며 말을 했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남동생의 포스에 남편놈 벌벌 떨더니 다 포기하고 이혼해주겠다고 하더군요. 남동생은 그날 녹음도 하고 이혼에 대해 차후 어떻게 하겠다는 자필로 쓴 서약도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남동생 덕분에 쉽게 저에게 이로운 쪽으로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혼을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 일을 사랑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참 전남편 여자가 이놈한테 복수한 얘기 좀 해드려야겠네요.
이혼하고 바로 둘이 결혼이라도 할 줄 알았는데 전 남편 놈 가진 거 없고 직장 일차 그 여자 전 남편 버릴 생각했는지 시어머니 속여 돈 가지고 튀었다고 들었습니다. 시어머니 미련하게 저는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상간년한테 쫓아가 빌고 달래서 당신 아들이랑 잘해보라고 이것저것 다 퍼졌던 모양이에요. 그 여자도 보통이 아닌 게 전 시어머니 제대로 꼬셔서 재산 반 이상 가지고 잠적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시어머니한테는 저 대신 그 여자가 복수해줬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을 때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와서 봤더니 전 남편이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시원하게 욕 한번 박아주고 차단해버렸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